진짜 top3 제품 모두 보습력이 아주 짱짱한데요. 하지만 오늘 뷰라벨은 제가 가져갈 거예요.
좋습니다. 네, 그런 마음으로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자, 오늘 뷰라벨을 노리는 분들이 많은데, 아니, 그러면 오늘 결과는 원장님이 해줘.
진짜 떨린다.
내가 하기 좀 그렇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제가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
어?
제품력 테스트 3위는 피부 수분 증가율 107%를 기록했고요. 그 제품은 바로
59번.
59번 제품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. 59번 제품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.
자, 이제 하나만.
네네네네.
너무 아쉽네요.
너무 속상, 너무 슬프다.
네.
그럼 또 제가 또 테스트를 그러세요.
아, 슬퍼, 슬퍼. 아, 이제 뭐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
네네.
예, 감사합니다.
하세요, 하세요. 네네.
예, 예. 감사했고요.
떨어졌으니까. 네.
떨어졌으니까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품력 테스트 1위는요. 피부 수분 증가율이 무려 와우, 162%를 기록했습니다.
와.
박 기자님, 어떠세요?
네?
기분?
기분이요?
네.
떨어질 것 같으니까 어때, 기분이?
심장이 쫄깃해요.
교수님, 간절하시네요.
네.
간절하시네요.
다시 저에게.
어머, 우리 교수님 막 이런 거 나 정말 처음 본 것 같아.
뷰라벨 좀 하고 싶어요.
<laughs> 자, 제품력 테스트 결과 바로 1위요! 축하드립니다. 14번 제품!
대박이다, 대박.
어떻게 이랬지?
아, 역시 이 브랜드는 저를 배신하지 않았네요.
네, 난리 났다.
<laughs>
난리 났다, 이거. 제품 보니까 pH도 5.5예요. 5.5라서 약산성이고, 그다음에 7가지가 풀이네. 안 들어가 있네. 유해 성분들도 안 들어가 있고.
또 뷰라벨 됐다고 또 막.
좋은 것 같았어, 아까부터.
<laughs> 숟가락
좋은 것 같아. 용기도 깔끔하고.
아니, 그래서 지금 보니까 2위인 81번 제품은 피부 수분 증가율이 145% 차이가 상당히 했는데 그 제품이 3만 원대 초반이에요.
아, 높네.
근데 14번 제품이 1만 원대 중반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네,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14번 H 브랜드를 최종 뷰라벨로 선정하겠습니다.
와.